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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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이 시점에 고타마 싯다르타 부처, 붓다가 만들었던 그 학파, 불교라는 학파는 이단이 된 거예요. 인도 사람들이요, 힌두교가 무려 팔십 퍼센트예요. 팔십 퍼센트. 인도 인구가 몇 명인데? 이천이십 년 기준 십삼억 팔천만 명입니다. 중국이 이천이십 년 기준 십사억 이백만 명이었는데 추월을 했겠네요. 지금 이 중에서 팔십 퍼센트면 몇 명이죠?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 십일억 사백만이네. 인도의 십삼억 팔천만 인구 중에 십일억 명이 힌두교를 믿는다는 거죠 지금. 그 다음 이슬람교, 그 다음 기독교. 와, 기독교를 또 이 점 사 퍼센트가 믿어요. 근데 불교는 영 점 칠 퍼센트다. 그 십사억이라고 간단하게 계산해보자. 구백팔십만 명이네. 그래도 많네요. 인도 전체 인구의 구백팔십만 명이 불교를 믿는다는 거죠. 음, 서울 인구죠. 서울 인구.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개심어졌습니다. 힌두교가 다신교죠. 뭐 신들이 많아. 뭐 팔다리가 뭐 많고 뭐 코끼리도 신이고 뭐 굉장히 많아요 신들이. 근데 이 힌두교라는 종교가요, 종교라고 보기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힌두교의 신들이 왜 이렇게 다신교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인도가 지금 아까 인구가 십사억 명이라 그랬어요. 그죠? 지금 중국을 따라잡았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엄청나게 인구 밀도가 높습니다. 그죠? 중국 대륙보다도 지금 면적은 적은데 중국 대륙이랑 인구는 비슷해요. 그죠? 그러다 보니 인구가 많으면 어떻게 돼요? 구전, 설화, 동화, 아니면 종교 이런 게 사람과 사람을 거치면서 굉장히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어마무시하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도 이 사람 저 사람 거치면서 막 가는 거예요. 막 사방팔방으로. 그러다 보니 힌두교라는 종교는 애초에 종교라는 생각을 하기 이전에 저 인도라는 지역의 수많은 인구가 그 지역마다 문화, 사람마다의 문화, 가문마다의 문화, 계급이라든가 이런 신분제도가 있잖아요. 그거의 문화, 인도라는 특징, 각 지역별 특징과 문화적 특징과 사람마다.
톡톡.